지금 전시장에 지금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이게 지금 정량 충진기, 정량 충진기가,
보여드릴까요? 예, 일상적으로 충진기 냈는데 이제 제가 개발한 것이 이제 이 건으로 해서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예, 네, 네,
기존에 있는 부분들은 어떤 종이컵을 가지고 이렇게 해서 작업을 하고, 이렇게 의자가 이렇게 놓았거든요.
그렇죠. 네,
이렇게 하고, 그럼 여기에서 가져서 발로 눌러서 담고, 여기다 놓으면 여기서 누군가 또 일을 해야죠.
네, 네,
여기다 놓는 사람 필요하고. 근데 제가 이 건타입 개발한 것은 어떤 대차라든가 빵집에서 이 쟁반에다가, 저 유튜브에 나온 것처럼 쟁반에다 놓았다면 대차에다 놓고 그냥 그 빵 위에다가 대고 바로 작업을 이렇게 운전을 하는 거죠.
네, 주로
의약품 회사의 병에다가 담는 거.
네,
그렇게.
식품, 의약품 이런데,
그래서 네네. 그 다음에 지금 문의가 오신 분들이 보통 소만그릇에다 강아지 밥, 고양이 밥 하는데 전부 다 파우치.
예, 예.
그 다음에 닭고기에 육수 넣는데.
그러면 예를 들어서 아까처럼 양이 소량도 되는 거예요?
네.
소량?
네, 지금 현재 그 의약품 저기 하는 것은 지금 10ml 담습니다.
작은 양?
유튜브에 나온 것은 10ml에서 뭐 39 이렇게 돼 있고, 뭐 우리 2리터까지 다 가능합니다.
10mm? 지금 간장하고 초장도 되네.
네, 그런 건 기본으로 다.
에어실린더를 이용을 해서 이 피스톤 펌프를 작동시켜서 아주 양을 일정하게 공급하는 건데, 여기가 핵심인 것 같으네요. 실린더를 이용을 해서 정량을 공급한다. 네. 일반적으로 유량 컨트롤 하면은 유량계를 달아서 유량을 보고 컨트롤하는 방식이 아니고, 지금 실린더 왕복 길이, 왕복 거리를 조절해서 유량을 컨트롤을 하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지금 난이도가 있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이건 제가 이제 개발품 중에,
네. 요게 거리를 측정을 할 수 있는 거.
그렇죠. 거리 측정 겁니다.
거리를 측정을 해서 그 거리, 이 로드 깊이를 측정을 해서 유량을 컨트롤 하는 거죠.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실린더 미는 만큼 얘가
예, 그렇죠.
수송이 왔다 갔다 하니까 양을 조절할 수 있는 거예요.
예. 자, 정량 충진기였습니다. 요게 지금 좀 특이하게 생겼는데, 이거는 사장님 뭐 물건을 들어서 옮기는 건가요?
예, 맞습니다.
그래요?
예, 중량물 이송하는 장비입니다.
중량물,
예, 요게 한 25kg 정도 되거든요.
25kg요. 들어서, 네.
클램프에서 뭐 원하는 위치에 옮기기도 하고요.
네.
뭐 경우에 따라서는 이렇게 90도 틸팅 기능을 넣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아, 90도로 방향도 틀고, 최대 들을 수 있는 높이는 얼마나 되는 거예요?
예. 높이는 일단 요거는 데모 장비라서 보통 이렇게 낮게 제작을 했고요.
네. 네.
그리고 실제로는 뭐 이제 사람이 손이 닿아야 되기 때문에 대부분 나갈 때 2m를 안 넘어가도록 보통 나가는 편입니다.
네. 2m요?
예.
요 이송 거리라고 해야 되나? 이송 거리?
예, 작업 반경은 요렇게 다 뻗었을 때
네. 다 뻗었을 때
요게 한 2400 정도 되거든요.
2400,
최대 한 3000까지 제작이 가능합니다.
3000까지 가능하고요.
예.
아. 그럼 이게 지금 에어로 작동하는 것 같은데, 그죠?
예, 그렇죠. 이게 전기는 안 들어가고 이 자체 구동으로 해서 에어만 연결해 주면 됩니다.
네. 아, 전기가 전혀 없는 거예요?
예, 그렇죠.
괜찮네. 제가 한번 이거 살짝 움직여 볼까요?
아, 예.
가볍나요? 한 손으로도 되는 것 같습니다. 브레이크 기능은 없는 거예요?
예. 요 회전 관절부 세 군데에 이제 브레이크가 있어서 요 toggle 스위치로 이렇게 하면 이제 브레이크가
네. 아, 이게 딱 정지시키는 거고.
예.
요게 최대 중량물이 60kg까지 들을 수 있다는 건가요? 요거는?
요 60kg라는 거는 이제 가반 중량이라고 해서 제품, 요 밑에 걸리는 제품을 들기 위한 지그 무게랑 제품 무게 합쳐서 이제 용량이 나오는 겁니다.
네, 네. 아, 합쳐서 용량이
그렇죠. 요 같은 경우는 한 25kg까지 들 수가 있고요.
25kg요.
예, 장비 용량은 60kg부터 최대 480kg까지 나옵니다.
480kg까지.
예.
아, 괜찮은 것 같으네요. 네, 이거는 스테인리스 디스크 필터. 요건 저희들이 출품한 겁니다. 요게 이제 자동 디스크 필터인데요. 이쪽 이게 에어 실린더를 달아서 자동으로 이렇게 압축을 시키는 거죠. 압축시킨 상태에서 물을 이쪽에 투입을 시키면 처리수가 요 중앙에 모여서 이 측면 보면 가운데 요 구멍으로 처리수가 나오는 그런 구조를 갖습니다. 지금 뭐 3개 이렇게 3개, 4개, 5개 병렬로 여러 개를 꽂아서 쓸 수 있는 스테인리스 자동 디스크 필터입니다. 네, 저희들이 개발하는 제품이고요. 또 요거는 이제 자동 결속기죠. 우리 보면 여기 지금 샘플이 있는데 나뭇가지와 기둥을 뭐 자동으로 이렇게 묶어줄 수 있는 자동 결속기입니다. 그리고 이런 봉지 포장 같은 거 지금 요런 거 많이 보셨죠? 네. 자, 봉지 포장에 보시면 요런 거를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걸로 묶어주는 건데 지금 이 자동 결속기를 이용을 해서 쉽게 작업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이게 저희 기술조합에서 가지고 나온 쪽잠 테이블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보시면 현재 테이블인데요. 테이블인데 이 내부에 매트리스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보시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여기 내부에 매트리스가 들어있는 테이블입니다. 업무를 하다 피곤하시면 상판을 이렇게 펼쳐서 그 위에서 이렇게 잠시 누울 수 있는 그런 테이블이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용접 파이프 턴테이블인가요? 용접 파이프 용접용 테이블. 차량용 수납장인가요? 차량에 수납할 수 있는 공구함인데요. 좀 특이하네요. 캠핑카를 위한 수납장은 아닌 것 같고, 이 작업자들을 위한 수납 공구함입니다. 차량에 설치할 수 있는. 이게 세트로 만들어지는 것 같으네요. 예. 각각 부품을 수납할 수 있는 큰 거, 그리고 작은 부품, 그리고 이쪽에는 뭐 서랍장도 있네요. 서랍장. 그리고 각각 공구를 적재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네. 차량에서 공구나 부품들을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 세트입니다. 네.